여러분, 대구에서 삼억짜리 아파트에 사는 칠십 대 노부부가 올 여름 전기세를 아끼려 에어컨은 고사하고 밤에도 불을 끄고 지냈습니다. 냉장고는 텅 비었고 저녁은 전기밥솥 대신 브루스타로 냄비밥을 지어 먹습니다. 평생 안 쓰고 아껴서 집은 마련했는데 왜 언제까지 이렇게 쪼들려야 하나 답답해 하세요. 저는 은행에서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노후 자금을 상담해 드리고 있는 시니어 재무 상담사 박용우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나는 크게 쓰는 것도 없는데 이상하게 늘 통장은 텅 비어 있어요. 물가는 왜 이렇게 오르는지, 마트에 가면 예전에는 그냥 집어들던 고기나 과일을 이제는 계산대 앞에 내려놓고 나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싶어요. 수많은 시니어 분들의 한숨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 노후의 현주소입니다. 겉으로는 중산층처럼 보이지만 속사정은 집은 있는데 현금이 없어 한 달 생활비도 감당 못하는 현실. 아프면 병원비조차 걱정해야 하는 막막함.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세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십 년, 십오 년 후에는 정말 늦습니다. 이미 칠십 세가 넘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잘 오셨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달라지고 좋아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칠십 세 이후 매달 정말 얼마나 필요하고 그리고 그 돈을 어디서 마련해야 하는지 시니어분들이 꼭 알고 준비해야 할 세 가지 핵심 비법과 노후 현금 흐름 관리법까지 알기 쉽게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매달 빠듯한 생활비 걱정에서 벗어나 마음 편하게 지내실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게 되실 거예요. 특히 영상 뒤에서 말씀드릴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세 가지 숨겨진 지원금은 당장 다음 주부터 신청 가능한 것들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얼마 전 상담받으신 칠십육 세 김명자님은 처음 만났을 때 매달 생활비가 모자라서 적금을 깨가며 버티고 있어요. 병원비가 무서워서 아픈 것도 참고 있어요 라며 눈물을 보이셨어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행하시고는 이제 매달 이십만 원씩 저축하고 있어요. 자녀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도 당당하게 살 수 있게 되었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있는 무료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전달될 수 있어요. 한 번의 클릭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 원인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젊었을 때는 분명히 집만 있으면 노후는 걱정 없다고 생각하셨잖아요.
실제로 그 시절에는 맞았어요. 집값은 계속 올랐고 자식들이 부모를 모시는 게 당연했고 의료비도 지금처럼 많이 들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세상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집은 있는데 생활비는 없는 새로운 형태의 가난이 생겨나게 된 그동안 변화의 원인들이에요. 첫째, 집값 상승률이 둔화됐어요. 예전에는 집값이 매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올랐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죠. 둘째, 자녀들 형편이 정말 어려워졌어요. 요즘 삼, 사십 대 자녀들 현실을 보면 집 대출만 월 이백만 원, 아이 교육비 월 백만 원, 기본 생활비 월 삼백만 원인데 소득은 오백만 원 정도예요. 여유자금이 마이너스 백만 원인 상황이거든요. 셋째, 의료비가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제가 계산해 본 실제 사례를 함께 보시죠. 얼마 전에 상담 받으신 칠십이 세 김상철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서울 외곽 삼억 원 아파트에 사시고 국민연금 월 칠십만 원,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 받아서 총 백이만 원이 들어와요. 그럼 괜찮네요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 지출을 보시죠. 먼저 기본 생활비부터요. 관리비와 통신비 이십이만 원, 식비 사십만 원, 교통비 팔만 원, 생활용품비 십만 원. 여기까지만 해도 팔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의료비예요. 당뇨약, 고혈압약 포함해서 정기 병원비가 삼십만 원, 치과 치료비 십오만 원, 갑작스러운 검사나 치료비로 이십만 원, 의료비만 육십오만 원이거든요. 여기에 경조사비, 손자 용돈 등등 해서 총 백육십오만 원이 나가요. 들어오는 건 백이만 원인데 나가는 건 백육십오만 원, 매달 육십삼만 원이 모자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살고 계세요? 적금을 조금씩 깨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바닥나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면서 답답해 하셨습니다. 더 심각한 건 요양비예요. 혹시 치매에 걸리거나 거동이 불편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담 오신 분들 중에 치매 초기 진단을 받은 분이 계신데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료만 월 칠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식재료비, 간식비, 특별 프로그램비까지 더하면 월 백이십만 원은 기본으로 나가게 됩니다. 만약에 요양원에 들어가야 한다면 평균 월 백팔십만 원은 잡으셔야 해요. 상급 병실을 이용하면 월 이백오십만 원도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가장 힘든 건 뭔지 아세요? 바로 자녀들 눈치 보는 거예요. 상담 오신 분 중에 이런 말씀하신 분이 계세요. 선생님, 우리가 이 나라를 일으켜 세웠는데 이제 와서 아들한테 용돈 달라고 손 벌릴 수는 없잖아요. 정말 가슴 아픈 말씀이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자녀들 모이면 병원비 이야기, 생활비 이야기 꺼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자녀들도 힘든 걸 아니까 더더욱 말을 못하게 되고요.
그럼 지방으로 가면 좀 나을까요? 많은 분들이 서울은 너무 비싸니까 지방으로 가자고 생각하시는데 이것도 신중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부산이나 대구 같은 광역시는 서울보다 생활비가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해요. 삼억 아파트라면 관리비 십팔만 원, 생활비 전체로는 월 백팔십만 원 정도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병원 접근성이에요. 특히 대형 병원까지 가는 시간이 한 시간 넘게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더 작은 도시로 가면 어떨까요? 전주나 청주 같은 곳은 월 백오십만 원 정도면 생활이 가능해요. 하지만 응급 상황이 생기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눈이라도 오면 길이 막혀서 병원 가기 어려워지고 문화생활이나 사회적 관계 맺기도 힘들어져요. 실제로 상담 오신 분 중에 지방이 저렴하다고 해서 내려갔는데 병원비, 교통비 합치면 오히려 더 비싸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특히 전문 병원 치료 받으려면 서울까지 올라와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 이 숫자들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렇게 많이 드는구나 놀라셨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망적인 이야기만 계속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절망하지 마세요. 다행히 방법이 있어요. 제가 이십오 년간 금융계에 있으면서 그리고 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발견한 현실적이고 실행 가능한 해결책들이 있습니다. 시니어 열 명 중 여덟 명이 모르는 지원 제도들이 새롭게 많이 생겼거든요. 지금부터 구체적인 해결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을 그대로 두고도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만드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의료비를 절반으로 줄이는 방법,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정부 지원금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립니다. 이 해결책들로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달라지셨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해결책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집을 그대로 두고 돈 만드는 방법, 집을 현금으로 바꾸는 지혜입니다. 가장 확실한 건 주택연금이에요. 많은 분들이 주택연금 하면 집을 뺏긴다고 오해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집은 그대로 살면서 매달 연금을 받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삼억 원 아파트를 담보로 삼으면 칠십 세에 가입하시면 매달 약 팔십오만 원을 평생 받으실 수 있어요. 칠십오 세에 가입하면 백오만 원, 팔십 세에는 백삼십만 원까지 올라가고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받는 시스템입니다. 육억 원 아파트라면 칠십 세 기준으로 매달 백칠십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 국민연금, 기초연금과 합치면 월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확보가 되는 거죠. 제가 만난 칠십 대 이철민님은 부부가 삼억 원짜리 아파트에 살면서도 늘 생활비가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주택연금을 신청하고 나니 매달 구십만 원 이상이 꼬박꼬박 들어왔습니다. 집은 그대로 살면서 은행에서 생활비를 지급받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부분임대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담 받으신 분 중에 실제로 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쓰리룸 아파트에서 방 하나를 월 오십만 원의 임대를 주고 계세요. 처음엔 낯선 사람과 함께 사는 게 어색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말동무도 되고 응급상황 때 도움도 받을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십니다. 주택연금과 임대를 함께 활용하면 국민연금 기초연금과 더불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집은 있는데 돈이 없다는 말, 바로 이렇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정부 지원 제도를 아는 거예요. 두 번째, 정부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진 정부 지원 제도들입니다. 기초연금이 올랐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십삼만 사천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십사만 이천 원으로 인상됐고, 더 중요한 건 받을 수 있는 기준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단독 가구 기준으로 월소득 이백이십팔만 원까지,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줬다 뺏는 연금이라고 해서 기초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에서 그만큼 깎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그대로 받고 생계급여도 따로 받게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돈을 더 받게 되는 거죠. 이 변화 하나만으로도 실제 수령액이 훨씬 늘어났습니다. 국민연금도 이 점 삼 퍼센트 인상됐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까지 해마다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나는 연금이 얼마 안 되는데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기초연금과 함께 합쳐 받으면 매달 생활비에 큰 축이 됩니다. 적게 받아도 괜찮습니다. 적은 금액도 꾸준히 들어온다면 생활비의 기초를 다져줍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도 있어요. 공익활동형은 월 삼십만 원, 시장형이나 전문형은 월 육십만 원 이상도 가능해요. 세 번째, 건강관리가 최고의 투자. 건강관리가 곧 돈관리라는 겁니다. 칠십팔 세 조병규 어르신은 매년 삼십만 원을 들여 종합검진을 받으셨습니다. 작년에 위암 초기 진단을 받아 다행히 내시경 수술만으로 완치됐습니다. 본인 부담금 육십만 원으로 끝났습니다. 만약 검진을 안 받았다면 차후 수술 항암 치료에만 천오백만 원이 들고 완치율도 떨어졌을 겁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은 의료비를 삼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매일 한 시간씩 걷기만 해도 칠십 대 이후 의료비를 연간 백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게 결국 돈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검진이 정말 많다는 거 아세요? 일반 건강검진은 이 년마다 무료고 생애전환기 건강진단은 육십육 세, 칠십 세에 무료예요.
암검진도 위암, 대장암, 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폐암 모두 무료거든요. 치매 선별검사도 연일에 무료입니다. 그런데 이런 걸 모르고 안 받는 분들이 많아 정말 아까워요. 어떤 검진 받아보셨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건강보험 혜택도 많이 늘었습니다. 임플란트는 만 육십오 세 이상 평생 두 개까지 본인 부담 삼십 퍼센트로 삼십오만 원이면 됩니다. 틀니도 본인 부담 삼십 퍼센트로 완전 틀니 육십만 원이면 되고요. 백내장 수술은 본인 부담 오 퍼센트로 십만 원이에요. 만성질환 관리가 특히 중요한데 당뇨를 제대로 관리 안 하면 족부절단 수술비 오백만 원, 망막병증 치료비 연 이백만 원, 투석비는 월 백만 원이 평생 들어가요. 제대로 관리하면 혈당 측정기 시험지 월 오만 원, 약값 팔만 원, 정기검진 월 오만 원에서 총 십팔만 원이면 됩니다. 예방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이 가장 중요한데요. 네 번째, 사람 관계입니다. 사람이 진짜 보약이에요. 외로움은 병보다 더 무섭습니다. 통계를 보면 칠십 세 이상 독거노인의 우울증 발병률이 일반 가구의 세 배예요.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은 치매 위험이 이 점 오 배, 평균 의료비가 일 점 팔 배 더 높다고 합니다. 반대로 제가 아는 칠십육 세의 한 어르신은 노인복지관 프로그램에 꾸준히 참여하세요. 건강체조, 서예교실, 합창단, 우울증도 없고 의료비도 연간 오십만 원은 절약하고 계세요. 노인복지관 정말 잘 활용하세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매일 무료예요. 정기적으로 외출하니까 우울증이 예방되고 새 친구도 사귀고 의료비도 절약됩니다. 그런데 피해야 할 사람들도 있어요. 투자 권유하는 사람들, 원금 보장 고수익 이런 말로 유혹해서 노후 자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건강식품 파는 사람들도 조심하세요. 이것만 먹으면 만병통치 이런 허위 광고에 속아 월 오십만 원씩 건강식품 사다가 오히려 건강을 망가뜨린 분도 계세요. 다섯 번째, 지출 줄이기입니다. 지출을 줄이는 생활의 기술도 중요해요. 특히 의료비 전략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시는데 제네릭 의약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리지널 약과 성분이 똑같은데 가격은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해져요. 의사에게 제네릭으로 처방해 주세요 라고 한마디만 하셔도 매달 약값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 병원 선택도 중요합니다. 상급병원만 고집하지 마시고 동네 의원이나 종합병원을 적절히 이용하세요. 같은 치료라도 비용 차이가 큽니다. 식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 전통시장은 대형마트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외식 한번 줄이고 집에서 밥을 차리면 그 돈이 곧바로 저축이 됩니다.
교통비 역시 경로우대 혜택을 적극 활용하세요. 그리고 한두 정거장은 걸으시면 건강도 챙기고 교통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 마지막으로 꼭 준비하셔야 할 게 있어요. 여섯 번째, 위기 상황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큰 병원비, 보이스피싱, 치매 같은 일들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일일구를 통해 응급환자 감면 제도를 꼭 활용하시고 병원비는 분할 납부 제도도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전화로는 절대 돈을 보내지 않는다. 가족과 먼저 상의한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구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치매는 조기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치매안심센터에서 무료 검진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챙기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많은 분들이 모르는 세 가지 숨겨진 지원금이에요. 첫 번째, 독거노인 응급안전서비스는 만 육십오 세 이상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응급버튼과 안전확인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해요. 두 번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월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 어르신들께 생활 지원과 안전확인을 해드려요. 세 번째, 시니어 클럽 일자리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월 이십칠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모두 주민센터나 시니어클럽에서 당장 신청하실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정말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어떠십니까? 막막해 보이던 노후도 사실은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 제도, 집의 활용 지출 전략, 건강관리, 사람관계, 위기 대비 이 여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매달 부족했던 생활비 문제가 해결되고 마음 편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다 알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실제로 행동에 옮기셔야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당장 내일부터 시작하실 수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가계부 하나 사서 한 달만 써보세요. 에이, 이 나이에 가계부가 뭐야 하지 마시고요. 정말 어디에 돈이 나가는지 한 번만 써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상담받으신 분들 중에 가계부를 쓰고 나서 월 삼십만 원씩 절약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두 번째, 건강검진 받으세요. 내일 당장 보건소에 전화해서 무료 검진 일정 잡으시고 치매선별검사도 예약하세요. 미루시면 안 돼요. 건강이 진짜 돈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노인복지관 한번 가보세요. 나 같은 사람이 가도 될까? 이런 걱정 마시고요.
어르신들을 위한 곳이니까 당당하게 가세요. 건강체조도 하고 새 친구도 사귀고 생각보다 정말 재밌어요. 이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하실 건지 댓글로 다짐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어려워하는 분들 계시면 오늘 들은 이야기 꼭 공유해 주세요. 적절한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노후를 바꿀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절대 잊지 마세요. 준비된 노후는 돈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건강하게 깨어났구나 감사하고 오늘은 뭘 해볼까? 의미를 찾으시고 누구한테 안부를 물어볼까? 관계를 챙기세요. 돈은 도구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의미 있게 보내는 거거든요. 그 평안이 쌓여서 여러분 노후를 마지막까지 가장 빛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정보를 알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에 이런 정보들이 더해지면 정말 품격 있고 당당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경험담을 기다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시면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